육개장 만들어 볼게요. 소금물에 고기를 담궈 핏물을 뺍니다.
생겼어.
핏물을 뺀 고기는 압력솥에서 삶아줍니다. 물 일 리터를 넣습니다. 소금 한 스푼과 후추를 넣습니다. 만능찜 모드로 이십 분 고기를 삶아줍니다. 고기를 꺼내보니 아직 질기네요. 한 번 더 만능찜 모드 들어갑니다. 고기를 삶아줄 동안 야채를 씻고 정리해 줍니다. 파는 먹기 좋게 썰어주고 표고버섯도 썰어줍니다. 삶은 고사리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이제 끓는 물에 숙주나물을 데쳐줍니다. 버섯을 데쳐줍니다. 대파와 고사리도 데쳐줍니다. 데친 야채와 버섯에 고춧가루와 멸치 액젓을 넣고 간이 잘 되도록 버무려 줍니다. 고기가 이제 잘 익었어요. 고기를 잘 건져낸 후
맛있어?
아, 뜨거워.
뜨거워.
그거 없나?
진짜 잘 된다.
뜨거워.
아니,
결대로 잘 찢어줍니다.
더 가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멸치액젓과 마늘을 넣고 간이 잘 되도록 주물럭거립니다. 이제 고추기름을 만들 거예요. 기름과 참기름을 잘 섞은 뒤 고춧가루를 넣고 약한 불에서 고추기름을 만들어줍니다. 고추기름에 야채, 버섯, 고기를 넣습니다. 고추기름과 잘 섞어줍니다. 육수를 망에 걸러 국에 넣습니다. 육수가 부족하면 추가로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물 추가 시 다시마도 추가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넣고 싱거울 경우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너무 배가 안 고파.
자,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힘을 일어서나 노래하고 하고 하나 둘 셋 넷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기다렸어.